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요즘 목감기로 상태가 좀 안 좋네요. 매일같이 뉴스들은 계속 폭포수처럼 쏟아지고 있는데 그냥 그 뉴스들을 들여다보면서 나름대로 제 생각을 메모는 해두고 있습니다만은 목소리 때문에 녹화를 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오늘부터는 목소리가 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동안 다루지 못했던 뉴스들을 한 번에 모아서 간단간단하게 제 생각들을 말씀드려 볼게요. 가급적 십 분을 넘기지 않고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가장 최근의 일부터 시작해서 거꾸로 내려갈게요. 김기현이 또 무슨 모임을 조직했더라고요. 그 모임에 나경원을 연사로 초청했더라고요. 물론 거기에 안철수 대표님도 예의상 가서 얼굴을 보여드렸습니다마는 언론이, 그러니까 기자들이 참 너절해요. 제목은 아주 그럴듯하게 나경원이 김기현과 손잡는다고 떠버렸습니다마는 그게 내용을 들어가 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혹시 손잡는 게 아니냐고 그런 식으로 양념거리를 던졌습니다마는 그것도 다른 언론들이 무작정 받아다 쓰고 하니까 나경원이 바로 해명을 내놓지 않았습니까? 누구랑 연합한다고 당심이 그대로 따라갔냐고 말이에요. 옳은 말씀이죠. 따라서 당심이 간다고 또 민심이 따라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보수에서는 그렇게나 지지율이 높은 나경원이 그 자신의 지역구인 동작에서 어떻게 초선의 이수진한테 다 집니까? 졌잖아요. 동작에서 그 나경원 지역구의 민심이 보수의 당심을 따라가지 않았던 것처럼 당심 또한 백 퍼센트 윤심을 따라가리라는 아무런 보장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 민심은 모조리 다 내팽개치고 우린 당심만 가지고 당대표를 뽑을래. 보수에서도 그 극우 이자들이 지금 모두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국힘이 다시 또 한번 전대까지 열어가면서 그 전대룰을 바꾸겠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여기에 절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또 하나의 함정이 숨어 있는 것입니다. 당대표니까 당심만 가지고 뽑을래 또는 당원 비율을 구십 퍼센트까지 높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당대표가 당장 전대 직후에는 총선을 총지해야 하는데 총선은 당심만 가지고 치르는 선거가 아니잖아요. 총선이야말로 민심의 결정장인 것입니다. 민심을 얻는 자가 이기고 민심을 잃는 자는 무조건 지게 되어 있으니 그 민심을 못 얻고 당심에서만 지지율이 잔뜩 높은 나경원이 지난 총선에서는 그 자신의 국회의원 배지까지 다 잃어버린 그 이유가 뭐였어요? 딱 하나죠. 총선에서는 당심도 윤심도 다 소용없다는 소리가 아니겠습니까? 민심을 얻는 자가 천하를 얻고 민심을 잃는 자는 천하를 잃는다는 이건 수수천 년의 인류 역사가 증명하고 있는 왕후장상들의 그 권력에 대한 성공과 실패의 그 불변하는 진리인 것입니다. 때문에 그걸 지금 나경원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 자신이 보수에서, 그리고 이 보수의 집권 여당에서 그렇게나 높은 지지율을 자랑하면서도 정작 본인은 국회의원 배지까지도 그 초선의 이순신한테 다 빼앗겼잖아요. 이 얼마나 좋은 생생한 사례입니까? 민심으로서 성패가 갈리게 되는 이 총선 당대표를 뽑아야 하는데 그 민심과는 멀리로 떨어져 있는 자가 이름하여 당심이라는, 또 이름하여 윤심이라는 자들과 야합하여 당대표직을 꿰차면 뭐랍니까? 총선을 다 망쳐먹고 나면 곧바로 정권도 함께 망가져버릴 판인데, 그래서 딱 한마디, 민심과 멀어져 있는 김기현은 꿈 깨라. 그 김기현과 나경원이 손잡을 가능성은 단 영 점 일 퍼센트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경원에게 지금 급한 것은 당대표가 아닙니다. 그는 반드시 이십이 대 총선에서 그 자신의 국회의원 배지부터 되찾아야 그 다음을 노려볼 수가 있게 될 테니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윤석열 대통령의 그 도어스태핑과 관련하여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도어스태핑은 저는 처음에 굉장하게 높이 평가를 했어요. 그 이전에 어떤 대통령들도 시도조차 못했던 이걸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끝까지 임기 말까지 해나간다면 설사 그 과정에서 이런저런 실수들이 생기더라도 그러나 이건 정말 역사에 남는 하나의 아주 큰 그런 역사에다가 획을 하나 긋는 그런 위대한 장가가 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을 쭉 지켜보면서 솔직히 대통령께는 정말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훈련받은 정치인이 아닌, 그러니까 정치인 출신이 아닌 법률가로서 검찰총장 출신의 대통령으로서의 그 정치에 있어서의 아주 일천한 수준이 이번에 도어스태핑을 통하여 그 밑바닥이 드러난 것이 아닌가 하고 제가 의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린다면 정말 생각처럼 그렇게 소탈하게 국민들과 소통을 한다는 그런 차원에서 시작한 것이 어쩌면 생각이 짧았던 기죠. 아니면 좀 천진했다고나 할까요? 생각해보세요. 대한민국의 기자들이 바보입니까? 그리고 그렇게 순수한가요? 아니잖아요. 어떻게 하나 말꼬리 같은 것이라도 있으면 그걸 하나 꼬투리 잡아가지고는 그걸 확대 재생산하고 또 재생산한, 그렇지만 속빈 강정과도 같은 이면으로 들어가 보면 정작 내실은 없고 그냥 제목만 가지고 싹질을 벌여가면서 이간을 하고 반목을 시키고 그렇게 해서 점점 더 소란 내지 분란만 야기시키는 데서는 정말 둘째가라면 서러울 지경의 그런 언론들이, 거기다 더해서 그 언론들이 이번에 엠비씨의 사태에서도 보여주었다시피 어차피 가재는 개편인 것처럼 그들은 다 무리인 거예요. 엠비씨가 굉장하게 고약하게 그리고 정말 무례하게 사실을 호도하고 언론을 조작하고 나아가서는 날조하기에까지 이른 그 더러운 작태. 그런데도 언론들은 결국 가서는 대통령과 정부의 편을 들지 않고 같은 언론인 엠비씨의 편을 드는 것입니다. 대통령실에서는 엠비씨 때문에 도어스태핑 중단한 것이라고 몰아붙이고 그걸 다른 언론들이 모조리 자기들과 함께 엠비씨를 규탄해 줄 것을 바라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가재가 그럼 자기들과는 같은 종류인 개와 한편이지 오징어나 또는 쭈꾸미와 한편 할 리가 있겠습니까? 마찬가지죠. 일이 나면 오징어 또한 자기들과는 같은 과인 쭈꾸미 편을 들지 가재 편을 들겠습니까? 때문에 저는 대통령실이 엠비씨를 상대로 싸우는 것은 굉장하게 잘못된 처사라고 판단합니다. 국힘에서는 그나마 조수진 의원이 잘 지적하셨어요. 대통령실에서 특히 홍보 수석들이 잘못 대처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결국 가서 엠비씨를 상대로 싸우는 것은 종당에는 전체 언론을 상대로 싸우는 것과 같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엠비씨가 죽도록 싫고 죽도록 미워도 대통령실에서는 그냥 그 엠비씨를 파리나 모기 정도로 취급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비유해서 말씀드리자면 날씨가 더워서 죽겠는데 파리나 모기가 들어올까봐 창문을 꽁꽁 걷어 닫는다면 그건 파리나 모기한테 물리느니 차라리 숨막혀 죽는 것을 선택하겠다는 것과 꼭 같은 도리가 아니겠습니까? 살고 싶으면, 숨 막혀서 질식하고 싶지 않으시면 창문을 열어서 새로운 신선한 공기가 계속 들어오게 만드는 것이 그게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파리는 파리대로 앵앵거리고 울고 모기는 또 모기 들어와서 물어뜯더라도 말이에요.
자, 오늘 논평의 세 번째 주제입니다. 방금 제목에서도 보셨겠지만 이태원 참사와 관련한 국정조사, 이 국조는 야당인 민주당의 그 정치적인 목적성이 다분하게 숨어있는 것이 많이 들여다 보여도, 그러나 왜서 이 국조는 반드시 받아야 하고 또 백 퍼센트 받아야 하며 그 국정조사 대상에 어떤 부서를 포함시키건 또 누구를 포함시키건 상관없이 여당은 왜 반드시 그걸 무조건 무작정 받아야 하는가 하면, 그 국조에는 이태원 참사라는 이 참사에서 아들 잃고 딸 잃은 부모들의 그 원한을 풀어준다는 명분이 함께 존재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물론 야당은 특히 이재명은 틀림없이 이 기회를 그 자신의 턱 밑에까지 겨누고 들어온 검찰의 칼날을 피해가거나 또는 더 나아가서는 그 칼날을 부러뜨릴 수 있는 최상의 절호의 기회로 만들어 가려고 할 것이겠습니다만은, 그 국조 대상에다가 대검찰청을 집어넣은 것이 바로 그 가장 좋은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태원 참사, 그게 검찰과는 무슨 상관이 있죠? 길 가는 아이를 붙잡고 물어봐도 아마 열의 열은 모두 경찰과는 상관이 있어도 검찰과는 도대체 그게 무슨 상관이 있는지 모두 모른다고 할 것입니다. 알고 있는 사람은 그건 오직 이재명과, 그리고 이재명이 좀 더 오래 버텨서 이천이십사 년 공천까지 맡아서 하게 될 경우 그 이재명에게서 확실하게 공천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또는 그렇게 바라고 갈망하는 정청래나 장경태나, 아 그리고 그 흑석 선생, 요즘은 또 흑석에서 흑색이라고도 하더라고요. 흑석 선생에서 흑색 선생으로 업그레이드 된 건가요? 아무튼 한 급수 더 높아진 거죠. 정말 이 흑석 선생과 관련해서도 말을 시작하면 아마 끝이 없을 것 같아서 여기서는 더 이상 외우지 않겠습니다. 한마디로 하면 국조 여당에서 잘 받으셨습니다. 무조건 무작정 다 받으시고 그 국조 기간에 이 국조를 이용하여 모종의 정치적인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 민주당과, 그리고 나아가서는 이 국조를 이용하여 역시나 자기 죄에서 빠져나가려고 하는 그 이재명판의 엑소더스, 이걸 윤석열 대통령과 특히 한동훈 법무장관이 단 한 방에 무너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 가장 좋은 방법이 검찰이 보다 더 정진을 해서 검찰총장은 직접 국조에 나와서 야당과 대치를 하는 동안에도 검찰은 끝없이 계속 속도에 속도를 더 가해서 빨리 이재명에 대한 체포동의안을 국회에 함께 들이밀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미 민주당 내부에서도 이재명을 끝까지 지켜야 하느냐 마느냐를 두고 균열이 생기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제가 보기에 이재명에 대한 체포동의안 가결될 가능성이 아주 커 보입니다. 최소한 민주당 내부의 그 비명계, 특히 이낙연계가 멀리 찬성표를 던질 테니까요.
따라서 그 가능성을 보다 더 확실하게 확보하기 위해서 검찰이 만약 아주 빠른 시간 내에 김웅이나 정진상 가운데서 어느 한 자의 입이라도 먼저 열리게 만든다면 그건 정말 더 말할 나위도 없이 좋을 것이고, 그들이 설사 끝까지 이재명을 위하여 자신들이 평생을 감옥에서 살아갈 각오를 하더라도 만약 체포동의안이 가결만 되는 날이면 저는 이재명이 백 퍼센트 무너질 것이라고 확신하여 마지 않습니다. 따라서 무너지는 순간 가장 더 무서운 결과는 이재명도 혹시 노무현이나 또는 노회찬이나 아니면 박원순이 뒤를 밟지 않을까 하는, 저는 왜선지 이것이 가장 무섭군요. 때문에 검찰도 반드시 이걸 대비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모두 잘 아시겠지만 저쪽 진보의 그 좌파의 세계에서는 역적이 궁지로 몰리고 도적이 막다른 골목에 처했을 때 오로지 역적이 하루아침에 영웅으로 바뀌고 또 도적이 하루아침에 열사로 바뀌는 그런 불가사의한 일들을 종종 펼치곤 하는 것을 우리가 벌써 여러 번 구경해 왔었잖아요. 이재명 또한 그 길을 선택하지 말라는 법이 없는 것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즘같이 정치가 참으로 삭막하고 황폐하고 인정이라고는 없고 또 웃음기라고는 없는 그런 가운데서도 굉장히 유머스러운 그런 표현 하나가 떠돌고 있더라고요. 첫눈 올 때 또는 봄꽃이 필 때, 첫눈파, 봄꽃파 이러더라고요. 어쩌면 이재명 본인도 이 소리를 듣고는 울다가 웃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첫눈 내릴 때, 봄꽃 필 때, 이게 얼마나 시적입니까? 빠르면 첫눈 올 때, 늦어도 봄꽃 필 때, 그때쯤이면 이재명이 감방 간다는 소리가 아닙니까? 제가 그동안 한국 정치에서 굉장하게 그리고 가장 유머스러운 그런 문화적인 상징성이 가장 뛰어난 표현으로 섯손가락에 꼽는 것이 그 달님은 영창으로, 이건 정말 굉장하게 멋있는 그런 문화적인 상징성이 짙은 표현인데, 이걸 지어낸 그 김소연 변호사는 엄청나게 큰 피해를 보았더라고요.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이 그 피해가 그 달님은 영창으로의 주인공인 문재인 쪽에서 온 것이 아니고 오히려, 오히려 김소연 변호사와는 한편인 보수파 국힘 쪽에서 문재인 쪽의 눈치를 살피느라고 그 김소연 변호사 당협위원장까지도 박탈하는 등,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그분 그 김소연 변호사 엄청 억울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보기에 달님은 영창으로 이 포스터는 이번에 첫눈 올 때와 봄꽃 필 때, 이건 누가 지어낸 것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 두 가지 표현은 제가 보기에 한국의 정치사에서 분명하게 하나의 큰 기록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빨리 누군가 김소연 변호사처럼 이 첫눈 올 때와 봄꽃 필 때를 가지고 포스터를 하나 만들어서 거리에 내거시기 바랍니다. 이를테면 이렇게요. 첫눈 올 때, 봄꽃 필 때 이재명을 못 보내면 벚꽃 피고 낙엽 질 때는 윤석열이 간다. 이렇게 말입니다. 이건 절대로 이재명이나 윤석열 어느 한쪽의 편도 아니잖아요. 그냥 사실대로 아주 공정하게 그리고 객관적으로 한국 정치의 이 작금의 상황을 정말 시적으로 문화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이것이 한편으로는 윤석열 대통령과 집권여당에게도 하나의 아주 강력한 자극제로 될 수도 있을 테니 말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빨리 목감기 다 낫고 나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